안녕하세요. 연주쌤 강좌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 이어서 itq파워포인트 2021 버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전체 구성에 대해서 수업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슬라이드 1 제목 슬라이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슬라이드는 40점입니다. 자, 여기에서 문제를 보면 자, 여기에 도형의 그림을 채우는 것과 그 다음에 워드아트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있는 로고 있죠? 이 로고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할 때 전체 구성에서 슬라이드 마스터에 들어가서 미리 복사하기를 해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냥 붙여넣기만 하시면 될 것 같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1번 슬라이드에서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시고 delete 키로 지웁니다. 그리고 저번에 복사기를 해놨으니까 이번에는 붙여넣기가 단축키가 어떻게 되냐면 컨트롤 V가 되겠죠? 컨트롤 V가 뭐냐면 붙이기가 됩니다. 자, 컨트롤 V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V를 누르면 이렇게 붙여넣기가 된 걸 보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출력 형태처럼 위치를 이렇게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크기 좀 조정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에 문제 있는 것처럼 도형을 그릴 건데요. 자, 이 도형은 여기 홈에 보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축소를 해놔서 그러는데요. 여기 도형이 나옵니다. 자, 이 도형을 눌러서 여기에 펼칩니다. 그런 다음에 기본 도형에 있는 게 아니라요. 이 도형은 여기 있습니다. 순서도에 내려가 보면 여기에 판단되어 있는 도형이 있거든요. 자, 이 도형을 눌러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전체 구성할 때 선, 윤곽선을 없애고 기본 도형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도 기본 도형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즉, 테두리가 안 나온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에서 도형 안에 그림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상단에 여기 서식에 가면 여기에 보면 도형 채우기가 있습니다. 도형 채우기를 누르셔서 여기에 그림을 누릅니다. 그리고 파일에서라고 누릅니다. 자, 여기 그림 3 있죠? 클릭하고 삽입을 합니다. 자, 요렇게 하고 나서 문제를 보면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자, 그림의 효과는 투명도 50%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순서도로 해볼게요. 자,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 그림 서식에 갑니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창이 열리는 게 보이죠? 자, 이 부분이 채우기입니다. 채우기를 눌러서 여기 채우기 눌러서 여기 투명도를 50이라고 주고 엔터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도형 효과를 주라 라고 되어 있죠. 도형 효과는 상단에 있는 여기 도형 효과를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여기 채우기 단추 옆에 여기 모양 보이죠? 이 부분이 도형 효과입니다. 이걸 눌러서 어디에요? 여기 부드러운 가장자리 있죠? 이 부분을 눌러서 여기 포인트를 크기를 5라고 주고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자리 5포인트가 됩니다. 자, 요 순서대로 하나씩 해줬고요. 이번에는 워드아트 삽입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워드아트 삽입은 삽입에 가보면은요, 요렇게 가라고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자, 여기 워드아트 있죠? 자, 워드아트 들어가서요. 여기에는 첫 번째 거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그대로 입력을 해줍니다. 글자에 있는 것처럼 입력을 해주고 ESC키를 누르고요. 자, 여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은 여기에 텍스트, 즉 변환, 텍스트 변환과 텍스트 반사, 즉 이 두 개 다 어디에 들어가냐면 텍스트 효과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상단에 자, 요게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조금 잠깐 확대를 해드릴게요. 여기 텍스트 효과 있죠? 이 부분을 눌러서 여기에 보면 변환이 있습니다. 변환에 들어가서 비슷한 모양을 갖다 놓으면 되는데 문제에서 제시한 게 뭐냐면 중지입니다. 자, 이렇게 갖다 놓으면 나오거든요. 클릭해 주시고요. 다시 텍스트 효과의 반사에 들어가 보면 여기 근접 터치, 즉 근접 반사 터치라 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첫 번째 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글꼴을 바꾸기 위해서 여기 홈에 갑니다. 문제에 보면 글꼴을 뭐로 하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기 돋움에 굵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눌러서 돋움 엔터 해주시고요. 자, 여기 굵게 눌러주시고 여기에는 S는 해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림자를 주란 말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해제해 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출력 형태처럼 크기를 조정을 해서 자, 이렇게 비슷하게 갖다 놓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주면 문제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여기 지시사항대로 해줬고 3번은 아까 우리가 전체 구성에서 마스터에 가서 이미 복사를 해서 여기 해놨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3번은 우리가 할 필요가 없겠죠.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게 되면은 기본 구성 1번이 끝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슬라이드 1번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슬라이드 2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